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장 36절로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는 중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나는 왜 축복을 못 받을까요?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을 해야 합니다. 또한 그러한 생활을 내 고집과 습관이 형성되기 전에 이미 일찍이 가르침을 받고 배웠어야 합니다. 사실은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문제의 해결책에 관해서는 설교 말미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은 언제 배웠어야 했다고요? 내 고집과 습관이 형성되기 전 일찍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한 생활을 못 살게 되고 안 살게 됩니다. 더 나아가 안 살아도 된다는 저주스러운 착각에 사로잡혀 허망하고 헛된 인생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1883년 그 유명한 현대심리 논총을 쓴 프랑스의 폴 부르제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기게 됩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에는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지요? 폴 부르제가 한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가르침을 받는 대로 안 살면 결국 안 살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가르침을 받는 대로 꼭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며 사십니까? 아님 그렇게 안 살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사십니까? 또 현실은 어떠십니까? 그렇게 안 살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사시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은 절대로 받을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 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너무도 비참해질 것입니다. 생각을 고쳐 먹어야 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대로 꼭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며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걱정 없고 행복한 인생을 다 꼭 누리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일단 안나 할머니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이 어떠한 것인지에 관해 먼저 상고해보고 다른 이야기를 계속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이란 첫째, 변치 않는 생활, 즉 변덕 부리지 않는 생활입니다. 안나 할머니는 변덕을 부리지 않고 사셨다 하는 것입니다. 36절부터 37절 상반절 말씀까지 봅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안나 할머니는 나이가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 매우 늙었다는 것입니다. 또 결혼한 지 7년 만에 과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는 여자가 15세를 전후해서 시집을 갑니다. 중학교 3학년이 시집을 갔다는 것입니다. 너무 어린 나이지요. 지금 안나 할머니가 84세니까 적어도 60여 년을 홀로 살아온 것입니다. 그 시절 동안 여자 혼자의 몸으로 얼마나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미웠겠습니까? 또 힘들고 서러웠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고통스러운 삶을 잘 참고 견뎌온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하나님께 서운해도 금방 시험에 들어버립니다. 어떻게 맞지요? 또 목사님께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뜻대로 하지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금세 기분이 나빠져서 귓볼이 빨개지고 화를 냅니다. 그간 함께했던 교회를 주저없이 다른 곳으로 바꿔버립니다. 아무 꺼리낌도 없이 그 목사님을 욕하며 동조 세력을 만들려고 하고 또 공격도 합니다. 이게 우리 아닙니까?
안나 할머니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변덕 부리지 않았습니다. 우리처럼 변덕을 부렸다면 선지자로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길고 긴 세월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남편이 되었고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84세 죽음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온 몸은 병들어 아팠을 것이고 귀는 들리지 않았을 것이며 눈도 성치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육체의 꺼져감 속에서 나를 여전히 바라봐주고 계시는 하나님은 더 선명하게 보였을 것이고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은 더 또렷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안나 할머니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안나 할머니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무 많이 힘들었지. 정말 수고 많이 했다. 나를 위해 잘 살아줘서, 아니 잘 견뎌줘서 내가 참 고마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에게도 마지막 날은 꼭 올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뭐라고 하실까요? 툭 하면 시험 드느라 힘들었지. 이 교회, 저 교회 옮겨 다니느라 참 수고 많이 했다. 혹시 이런 소리를 듣지 않을까요? 지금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은혜를 못 받는다는 튼튼한 명분 하에 교회를 옮기시려고 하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딱 1년만 하루에 2시간씩 하나님 앞에 나와 이 문제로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옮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또 뭐가 근본 문제인지를 명백하게 답해 주실 것입니다. 안나 할머니는 최악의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치 않았습니다. 변덕 부리지 않고 살아갔습니다. 이게 안나 할머니의 생활입니다. 두 번째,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이란 성전 중심, 요즘 식으로는 교회 중심의 생활입니다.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전과 교회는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건물이 아닌 우리, 즉 믿는 자들의 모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37절 하반절 말씀 봅니다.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안나 할머니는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교회 중심의 생활을 했습니다. 교회 중심의 생활이란 내 일상의 중심이 교회요, 교인들이요, 하나님이 되는 생활이 교회 중심의 생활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교회 중심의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쉽고 간단한 확인 방법이 내 말이나 대화나 일기 같은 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또 유튜브 알고리즘이나 페이스북, 읽는 책, 관심사 등을 보는 것입니다. 내 말이나 대화 중에 교회나 교인들이나 하나님이나 은혜 받은 설교 이야기 또는 사랑하는 목사님의 얘기가 중심을 이루고 있다면 그 사람은 교회 중심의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내 대화나 일기 중에 회사나 직장 동료들이나 직장 상사나 업무 얘기가 중심을 이루고 있다면 교회 중심의 생활이 아닌 회사 중심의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교회 중심의 생활을 다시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다리십니다. 이렇듯 나는 지금 무엇 중심으로 살고 있느냐? 이것은 내 중심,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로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지금 내 중심에는, 마음에는 무엇이 있는가? 성도님들, 지금 우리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들어 있습니까? 생각해 보니 무엇이 이제껏 자리 잡도록 내버려 두고 있었습니까? 왜 그걸 물리치질 않았습니까? 많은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영국의 탁월한 강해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새가 우리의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맞는 말이지요. 내 중심에, 마음에 더 이상은 세상이 또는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이 둥지를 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안나 할머니의 마음에 둥지를 튼 것은 성전이요, 성도요, 말씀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이란 전도하는 생활입니다. 38절, 39절 말씀 봅니다.
마침 이때에 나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만난 안나 할머니는 예수님에 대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전도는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에 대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전도다. 어려울 것도 복잡할 것도 없지요. 이런 전도를 사탄은, 마귀는 나로 하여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전도했으면, 전도를 했다면 나에게 임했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인도해 주심과 함께해 주심을 철저하게 훼방한 것이란 겁니다. 성도님들, 오늘부터는 예수님에 대해 그냥 편하고 당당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시길 축복합니다. 혹시 예수님께서 마지막 떠나시며 우리에게 하셨던 마지막 부탁, 명령 기억하십니까? 뭐였죠? 전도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나에 대해 다른 사람들에게 말 좀 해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했는지, 왜 하늘 권세 다 버리고 이 땅으로 내려와야 했는지 그저 말 좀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맞지요? 이게 어렵습니까? 이게 힘이 드십니까? 그런데 어쩌자고 그렇게도 안 하십니까? 또한 앞으로도 절대 안 하실 계획이십니까? 이제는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게 싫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 어떠한 것도 해 주시기 싫어하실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전도할 그 영혼을 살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전도에 별 관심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해 주시는 데 있어서는 별 관심이 없을 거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내가 그렇게도 지독하게도 철저하게도 안 됐던 것입니다. 이제 이유를 정확하게 여러분 아시겠지요? 하나님의 궁극적이고 궁극적인 관심은 잃어버린 한 영혼이지 우리가 돈 많이 벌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직장에 다녀서 잘 먹고 잘 살고 뽐내는데 우월감을 갖도록 하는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해 볼까요? 나로 하여 우월감을 갖도록 하는데 있는 것이 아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안나 할머니처럼 예수님에 대해 말하시기를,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씨는 내가 뿌리고 자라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내가 혼자서 끝까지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도움의 손길들을 있도록 하실 겁니다. 가서 제자 삼는 축복 다 받게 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 일하심을 신실하고 아름답게 역사하심을 보게 해 주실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이란 어떤 생활이었습니까? 변치 않는 생활, 성전 중심의 생활, 전도하는 생활이었습니다. 맞지요? 그런데 솔직히 이런 생활은 하기 싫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생활을 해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안나 할머니와 반대입니다. 늘 변덕 부리는 생활, 교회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의 생활, 전도에는 일도 관심 없는 생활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해 주시겠습니까? 상식적인 이야기죠. 그래도 목사님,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지요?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안나 할머니 같이 그렇게 하기는 살기는 싫습니다.
변치 않는 생활이야 어떻게 좀 해볼 수 있겠으나 나 중심이 아닌 교회 중심의 생활이나 특히 전도하는 생활은 죽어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냥 살던 대로 계속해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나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 겁니다 하며 힘이 빠져 걱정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네, 압니다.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맞습니다. 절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에서 내 고집과 습관이 형성되기 전에 이미 일찍이 가르침을 받고 배웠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유일한 방법을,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그게 뭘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이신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즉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순종해야 되겠지요. 이렇게 되면 놀랍게도 불가능했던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이 차츰차츰 가능해짐이 느껴지고 내 눈에 보여질 것입니다. 이게 가능해지는 이유는 여러분 중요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말씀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능력 때문입니다. 히브리서4장 12절과 디모데후서3장 16절, 17절 말씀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확인한 것과 같이 말씀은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내 고집과 습관을 얼마든지 찔러 쪼개버릴 수 있습니다. 또 어떻게 한다고요? 온전하게도 합니다. 그러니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새 것으로 확실하게 만들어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 믿으셔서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증거는 나이 50에 예수 믿어도 잘 믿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정말 얼마든지 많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축복을 못 받은 이유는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을 못해서입니다. 아니, 하기가 싫어서 안 해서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방법, 해결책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주신 말씀 가슴에 잘 간직하며 일평생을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안나 할머니는 그토록 오랫동안 갈망하던 하나님을 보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보았고 또 만났습니다. 바로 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떠한 축복을 받게 될까요? 이전과는 다른 생활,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을 하셔서 꼭 확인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미 어려서부터 형성된 나의 고집과 습관이 불가능함이 말씀으로 쪼개지고 온전해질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안나 할머니와 같은 생활을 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